한 층 또 나옵니다. 이게 마지막 층이기를 바라면서 올라가겠습니다. 거짓말 안 하고 또 나왔습니다. 층이. 아, 여기는 막아놨군요. 그럼 제가 있는 곳이 마지막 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에너자이저조가 해냈습니다. 가장 아이고 높은 층에 올라왔습니다. 제 위에 올라왔습니다. 정복했습니다. 와, 이곳이 USS ALABAMA 가장 높은 층에서 볼 수 있는 전경입니다. 함께 보시죠. 제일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멋있네요. 맨 위에 층에서 보는 Gulf of Mexico와 모빌 전경이 보이네요. 멋있네요. 이제는 계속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계단을 통해 계속 내려가야 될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머리 자주 부딪히니까 이렇게 쿠션을 해놨네요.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어, 여기는 더 가파르네요. 당시 사람들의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걸 좀 보여주나요? <laughs> 또 내려갑니다. 계속 내려갑니다. 그래서 한 다섯 번째, 네다섯 번째 그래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음.
I can hold you. You get on my back.
야, 진짜 들어가는 구멍들도 많고 계단도 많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여러분들 운동 하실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운동 자연스럽게 운동됩니다.
You go in there? Go look. Go look.
오,
That's too small for me. That's where they sit. Get ready.
대포 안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게 됐네요.
Shoot. See them chairs in there? Yeah. There no chairs? Go look in here. You see it?
제가 크게 삼 부작으로 비디오를 나눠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지루한 감이 있을지 모르더라도 여러분들 이런 거는 볼 수 없는 구경거리이기 때문에 사양하지 마시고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기 뒤편이네요. 이쪽이 뒤편. 아까 앞쪽으로 갔었고요. 마지막 저기 뒤편입니다. 배 뒤쪽. 야, 이걸로 그냥 뿜어대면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겠습니다. 아, 오늘 Gulf of Mexico 정말 잔잔하고 너무 조용하고 멋있네요. USS Alabama battleship에서 바라보는 Gulf of Mexico. 거기에 위용당당한 앞에 보시는 USS Alabama battleship입니다. 여기까지 잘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에너자이저 조였습니다.